이랑 고덴 바루스. 아, 근데 이게 안 죽었네. 해주나? 나서스! 이겼다. 뭘 먹고 싶을까?
Baby, get a message, life's how to maintain your life's like hey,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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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가끔은 쉽게 발을 빼 분명히 금지 발길 신발을 사는 사람이 있어, yeah, yeah.
모르겠다.
취소가 불가능해 많은 사람들한테는 많은 세상 비슷한 걸 테니까 참아해.
아니, 루스 형. 루스 형?
아무 답이 없대.
와, 그 진짜 감격의 순간이다, 진짜.
남겨지긴 싫고 떠나는 것도 두려워.
진짜 감격의 순간이야.
사람은 잠깐 왔다가 떠나는데 선택지가 있는데 안 좋은 결정했대.
감격의 순간이야, 그죠?
난 돈은 그럴 때 쓰려고 버는 건데 난 지켜야만 하는 게 너의 자존심인데
니코 스턴 맞을래, 용발 때릴래로 가자.
없기에 다 없네. 아무 답이 없네. Yeah. 집에 오는 버스에서 아이처럼 밖을 쳐다봤겠지만 넌 너 살짝 독해지는 걸 느껴 얼음처럼 짐을 싸고 떠날 거야.
이 덱은 그냥 솔직히 전 패치도 맞추면 일 등 되게 잘 됐는데 이번 패치로 버프되고 더 좋아진 것 같아요.
Even if I love 나의 길을 신고 멀어지는 거지 같은 거리에서 벌어지는 많은 게 참냐면서 넌 oh no 아이처럼 Maybe or not, maybe or not 혼자 다 참아만 했나 봐.
이거야. 닥터우식 형변 바루스 스몰더 파이어 덱. 지지.
멀어지는 거지 같은 거리에서 벌어지는 참냐물었어 넌 oh no 아이처럼 Maybe or not, maybe or not 혼자 다 삼카만 했나 봐.
하고 <laughs> 운영 깔끔했다 이번 판은. 깔끔했어, 깔끔했어.
넌 늘 아파하고 난 늘 도와주려고만 하지. 구해달라 한 적 한 번 없이 혼자 붕대 감지.
<laughs> 그러게.
난 네 등 뒤에 있어. 또 등은 손 안 닿고 혼자 낑낑대는 너를 보면 장전된 총 얼굴에 대고 살아가는 것만 같아. 넌 나무 위에 올라간 새끼 고양이 같은 거 아니라고. 혼자 그냥 두라고 슬퍼하게 두라고. 혼자 슬퍼해서 좋을 건 또 뭔데. Monday to Sunday, one day to 평생 너가 와이프나 마시며 수다나 떨길 바래. 세월 가면 잊혀질 점수 따위 연연하지 말고 너의 dice 낮게 나오면 나에게 말해. 너의 하루가 매일 행복일 순 없겠지만 내 역할은 그 사실을 부정하는 건. 널 다치게 한 하루를 용서하지도 말건. 물 밀려오듯 올 거야. 위험은 파파이벌 그 위험은 다 나의 건. 넌 알아둬야 해 이걸. 언젠간 나 역시도 무너져 버리고 말 거야. 이 거지 같은 세상서 혼자 불가능하겠지만 그때 가서 너의 가족을 꾸리게 될 거야. 너무 좋은 거래엔 항상 거짓이 섞여 있어. 사람을 곁에 두되 너무 믿지 말 것. 내가 너한테 그랬었던 것처럼 무조건 너의 아이들을 절대적으로 지킬 걸.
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
아이고. 다시 돌려.
Baby, 넌 날 더 세게 안았어야 해. 내가 절대 도망갈 수 없게 해야 해. 날 끝까지 계속 잡아줬어야 해. 이 지겨운 사랑 노래를 끝을 내야 해. 내가 사랑했어 널, 사랑했어 널. 그때 넌 나를 더 세게 안았어야 해. 날 사랑해줬어, 바라봐줬어. 고맙지만 너는 내 곁으로 돌아와야 해. Yeah. 미안하단 말은 뻔하니까 안 할게. 미안하단 말 지겨우니까 안 할래. 그냥 물어볼게, 돌아와 줄래 넌. 그냥 물어볼게, 사랑해줄래 날. 나는 너가 아직 생각나. 나는 너가 아직 보고 싶어. 유치하고 뻔한 가사지만 이런 거밖에 나는 진짜 안 써져, yeah. 안 하던 질문을 입에 하나 물었어. 내가 진짜 나쁜 새끼처럼 굴었어. 이제 와서 내가 진짜 말할 게 없어. 다시 돌아와 미안한 거밖에 없어. 날 더 세게 안았어야 해. 내가 절대 도망갈 수 없게 해야 해. 날 끝까지 계속 잡아줬어야 해. 이 지겨운 사랑 노래를 끝을 내야 해. 내가 사랑했어 널, 사랑했어 널. 그때 넌 나를 더 세게 안았어야 해. 날 사랑해줬어, 바라봐줬어. 고맙지만 너는 내 곁으로 돌아와야 해.
내가 네 입장이 돼서 살았어야 해. 눈물의 의미가 뭔지 알았어야 해. 마지막이라고 할 때.